KT의 잡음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. 실적은 크게 문제될 게 없는데요. 그러나 채용비리, 로비사단 의혹 등 CEO리스크가 잇따라 터지며 기업 가치에도 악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. 당장 최근 주가도 2만 7천 원대로 52주 최저가 수준으로 하락하며 CEO리스크에 대해 경고를 보내고 있습니다. 이석채 전 KT 회장에 이어 황창규 현재 KT 회장도 잇단 의혹으로 구설수에 오르고 있습니다. 먼저 이석채 전 KT 회장의 경우 채용비리 의혹을 받고 있는데요. 서울 남부지검은 9일 오전 9시부터 KT 채용비리 고발 사건과 관련해 이 회사 광화문지사 경영관리부문장 사무실 등을 대상으로 압수수색을 진행했습니다. 이외에 검찰은 경기 성남시 분당구 소재 KT 본사와 KT 서비스 북부 등 총 3곳에 대한 압수수색을 진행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황창규 현 KT 회장도 곧 전임 회장의 전철을 밟을 가능성이 높은데요. 황 회장의 임기는 내년 3월까지지만 문제는 회장 자리에서 물러나더라도 CEO리스크가 지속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. 바로 황 회장의 측근이 신규 사내이사로 대거 발탁됐기 때문입니다.